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이 팽이와 부추를 가지고 나물을 준비했어요. 제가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팽이와 부추전 나물을 할 거예요. 부추는 200g, 팽이는 한 봉지, 청양고추 하나를 넣고 제가 또 맛나게 해볼게요. 여기 팽이버섯 길이만큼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좀 빳빳한 데는 좀 이렇게 좀 작게 썰어주시고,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팽이버섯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, 이게 참 팽이버섯 이게 떼기가 참 어려워요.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떼주시고, 청양고추도 이렇게 길이가 길게 썰어주셔요. 이렇게 고명으로 또 빨간색이 하나 들어가면 또 입맛을 돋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, 먼저 얘네들을 좀 데쳐내야 돼요. 옆에 물을 먼저 끓여놨어요. 소금을 한 수저 넣어서요. 얘는 넣었다가 그냥 빼셔요. 여기서 그냥 살짝 이렇게, 자, 이렇게 넣었다가만 그냥 빼세요. 너무 많이 삶아도 질겨지니까요. 팽이버섯도 그냥 이렇게 넣었다가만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라, 자, 이렇게 다 됐어요. 이렇게 넣었다가 바로 빼세요. 이게 좀 식으라고 이렇게 툴툴 좀 이렇게 바람 좀 쐬줘요. 이렇게 많이 안 데쳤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좀 설컹설컹하니 얘야 맛이 좋아요. 많이 데쳐버리면 미끄덩 미끄덩하니 맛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쭉쭉 펼쳐놔야 돼야지. 자, 이게 금방 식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식고 나면 한번 꾹 짜주세요. 이렇게.
자, 이렇게 맛있게 무쳐 볼게요. 자, 다진 마늘 반 수저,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 한 수저, 까나리액젓 반 수저. 처음부터 간을 세게 하면 짜지니까요. 떨리는 손으로 반 수저 조금, 매실액기스 한 수저, 참기름 반 수저, 그리고 깨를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 툴툴 털어서 살살 손에 힘을 빼고 살랑살랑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청양고추도 살짝 넣어놓으니까 또 색감도 살아나잖아요. 그리고 살짝 매콤하면은 좀 이 느끼한 맛이 좀 잡아주거든요. 팽이버섯이 깔끔하들 안 하고 살짝 느끼한 맛도 나요. 그래서 청양고추를 넣어주면 그런 맛들이 살아나고 오히려 맛을 더 돋궈줘요. 다 됐네. 한번 맛을 볼까요? 이 팽이버섯은 면역력을 높여준대요. 많이 드셔요. 요새 면역력이 높아야만이 건강하니까요. 맛이 좋아요. 간이 맞네요. 부추 팽이나물을 해보았어요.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으니까요. 식탁에 한 번쯤은 꼭 올리셔요. 그래서 우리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